말 아무리 많이 해도 목이 안 아파요. 또 힘이 있고요. 목이 따갑거나 건조해서 물을 마시거나 목감기가 자주 걸릴 일도 없어요. 발성은 배로 하는 건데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한 손을 아랫배에 올려놓아 볼게요. 배꼽보다 아래쪽 배에 숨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우선 아 해볼게요. 아. 말할 때 항상 숨을 마시고 숨소리를 내면서 말하는 건데요. 숨을 마실 때 이렇게 해서 바로 흡입하는 거예요. 이때 아랫배에 손이 올려져 있죠? 이게 튀어나와야 돼요. 같이 흡입을 해볼게요. 이때 바로 나오죠? 그 다음에 내가 낼 수 있는 낮은 음으로 소리를 내는 건데요. 여성분들은 낮은 음을 한번 찾아보세요. 우리가 그동안은 목에서부터 소리가 나오잖아요. 발성을 안 하는 건데요. 이게 높은 음, 그러면 목이 상해요. 근데 여기서 출발점 자체를 배로 낮추고요. 근데 이때 숨을 마셔서 하면 소리가 진성이 딱 나옵니다. 같이 해볼게요. 숨 마시고 소리의 출발점이 여기에서 쭉 가는 거예요. 5초만 소리를 내보실게요. 시작.